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드렸다.
함께 읽겠습니다. 백성들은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아멘. 역대상 이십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본문입니다. 백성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리다. 백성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리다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역대상 여든 번째 시간으로 이십구 장 오늘 만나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성전을 위하여서 다윗과 백성들이 준비한 내용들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들을 살펴보시면 두 가지 특징을 발견할 수 있는데, 그 특징은 성심으로라는 말과 또 하나는 자원하여 드렸다라는 말입니다. 구 절에 구 절. 백성들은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자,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제물들, 보석들을 준비하여서 성전 건축을 위하여 쓰도록 드렸다라는 거지요. 근데 그 물질로 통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은 이것은 백성들의 자원함의 결과이고 성심함의 증거다. 자원함의 결과이고 성심으로 드린 것의 증거라는 것들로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성심으로라는 말이 있어요. 성심으로. 원어를 살펴보니까 레브샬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샬롬, 평강, 평화. 우리가 이제 인사할 때 샬롬이라고 인사하잖아요. 바로 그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샬롬, 하나님과 연합한 상태를 가리키는 말이었죠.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이 충만하게 채워진 상태를 우리는 샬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인사할 때 어, 외국말 중에서, 영어 중에서 이제 인사할 때 굿바이라는 말 아시죠? 잘 가. 그런데 이 굿바이의 어원이 God be with you라는 말이 있습니다. 잘 가인데, 그렇죠? 어떻게 해야 잘 가느냐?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굿바이. 그래서 여기서 God be with you라는 뜻에서 왔다. 뭐 이런 말이 있기도 합니다. 자, 하나님과 함께 있는 상태, 하나님과 연합한 상태, 이걸 샬롬이라고 하죠. 우리가 샬롬의 상태가 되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임마누엘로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 샬롬인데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충만해져서 이제 더 이상 육신의 마음으로 살아가지 아니하고 우리가 하나님 마음 안에, 하나님 내 안에 온전하게 거하게 될 때 이거를 샬롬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마음이라는 말에 이제 수식어로 사용하여서 성심으로라는 뜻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온전히 깨달아서 그 말씀의 지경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실 뜻으로 모든 것들을 다 내어 바칠 때 이걸 성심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말이 자원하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자원하다, 스스로 선택하다, 원하는다, 즐겁게 드리다. 자, 이렇게 말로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 자원하다는 말을 우리가 이제 이해하기 위해서 예를 한번 들어보면 갑자기 이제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군, 남자들은 이제 군대를 가잖아요. 근데 군대를 가게 될 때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차면 국가에서 이제 소집명령을 내서 군대를 오라고 합니다. 근데 소집명령에 따라서 오지 아니하고 먼저 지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때가 되어서 시간이 되어서 부르심에 따라서 어떤 날짜에 따라서 이제 오게 되는 경우가 있고, 그보다 먼저 신청을 하거나 특별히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을 때 신청하여서 들어가는 것을 자원입대라는 말로 씁니다. 자, 요와 비슷한 개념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때가 되어서 어차피 할 것인데, 어차피 감당해야 될 것인데 때가 되었거나 어차피 해야 돼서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유익보다도 해야 할 일들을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위해서 감당하며 나아갈 때, 이거는 이제 자원하다라는 말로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성전 건축에 의해서 나아갈 때 사람들이 자신의 마음 가운데 좋은 마음이 들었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다 보니 아, 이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서 마음 가운데 감동과 은혜를 통해서 무언가를 드리며 나아갔다라는 거지요. 자, 이것을 자원하다라는 말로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전 건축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물건들이나 건축물들을 세웠던 경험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애굽의 국고성이죠. 람세, 비돔의 국고성을 쌓았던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때 애굽의 국고성을 짓고 건축하고 쌓을 때는 억지로 하는 일이었단 말이죠. 강요에 의해서 감당하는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감당할 것도 주지 않으면서 그 일들을 맞춰내야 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괴롭고 힘들고 고통스러워서 부르짖었다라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그러면 성전 건축도 그렇게 하게 하시는 것인가? 애굽의 국고성과 성전 건축이 어떻게 다른 것인가? 애굽은 강요, 억지로 또 주지 않은 것에서 무언가 받지 않은 것에서 무언가를 해내라고 요청하는 것이었다면, 성전 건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재료를 공급해 주시고 모든 상황을 주님께서 만들어 주시고 거기에 우리가 모든 것들을 판단하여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성심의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펼치신 것이 무엇인가를 온전히 아는 마음으로 깨달아 알게 되었을 때 이것을 하나님의 일, 성전 건축의 의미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언가를 요청하시거나 감당케 하시는 것은 없는 상태에서 마치 어, 주인이 종에게 무언가를 주고 나서 행하라 라는 것과 아무것도 주지 않았고 행하는 그런 주인의 차이가 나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고 감당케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것을 자원하여 성심으로, 그 결과는 기쁨으로 감당하게 해주셨다라는 거지요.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할 때 보통 이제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 제단을 쌓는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이제 오늘도 새벽 기도를 나왔습니다만, 어떤 마음과 태도로 새벽 예배에 임하게 될까요? 자, 우리의 수준을 자원하여 나아가는 상태가 되게 하시는 것이죠. 성심의 상태가 되게 하시는 것. 예를 들어서 뭐 신앙이 영적 어릴 때는 잘 따르긴 합니다. 부모님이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그러면 이제 잘 따르죠. 다만 그 의미가 무엇인지는 잘 알지 못합니다. 좀 커서 청소년이 되거나 청년이 되어 부모님이 이제 이것을 해라 저것을 해라 하면 바로바로 순응하는 자, 자녀가 그렇게 많지는 않죠. 청년이 되고 청소년이 되면 본인 스스로 깨달은 지식이 있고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걸 자꾸 판단하려고 해요. 이전에 어렸을 때는 부모님이 하라고 하면 네라고 했던 아이가 어느 정도 좀 크고 나면 네가 아니라 왜요? 라는 말 또는 싫어라는 말을 이제 먼저 사용하죠. 이걸 우리는 보통 사춘기라고 부르는 건데, 자기 경험과 자식의 지식이 생기면 부모의 말씀을 한 번에 받아들이지 않고 내가 동의가 일어나야 한다, 내가 설득되어야지 행하겠다라고 해서 이 주체가 자기 쪽으로 이제 넘어오게 됩니다. 그걸 이제 청년 시기 또는 청년 시기의 신앙이라고 한다면, 소위 말하는 어른이 된 상태, 장성한 분량이 된다고 하면 이제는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를 온전히 깨달아 알게 되죠. 그래서 이것을 해라 저것을 해라 라고 하면 그 뜻이 선한 의도가 있고 우리를 위한 뜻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른이 되거나 장성한 분량이 되면 아멘 아멘 네 네 하는 사람들에게 바뀌게 되게 됩니다. 순응하는 자가 된다라는 거지요. 이거를 이제 옛날 성인들은 뭐 지천명이다, 뭐 이순이다 이런 말들을 통해서 설명해 내기도 했습니다. 자, 불혹 이런 말도 쓰죠. 자기 염려, 걱정, 염, 근심, 판단이 없는 상태. 자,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그 뜻대로 원하는 대로 내 마음과 행동을 맞춰 나아가는 상태. 자, 이것은 이제 보통 어른의 상태, 철이 든 상태, 신앙적으로 보면 성숙한 상태가 되게 된다라는 거죠. 성전 건축은 제단을 쌓는다라고 하는 것은 신앙의 상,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이 지경까지 이제 나아가게 하는 것이죠. 처음에는 뭘 하는지 잘 몰라요. 그러나 잘 따릅니다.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뭐 좀 알게 되면 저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지금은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판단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거절을 하기도 하고 또 어, 이것을 이제 유예하기도 하죠. 그러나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장성한 분량이 되면 어떠한 곳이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임을 알게 되기 때문에 내 뜻대로 하지 아니하고 그 기쁘신 뜻대로 나아가는 자들 가운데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걸 성전 건축의 완성의 의미로 가르쳐 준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그 수준과 그 지경까지 이제 다다르게 되는 거죠. 이전에는 음, 알아도 능력이 없어서 못하는 경우가 많고요. 우리가 감당한 경험이 없기 때문에 이전에 청년 때 예를 들어서 뭐 음식을 준비해라 그러면 음식 준비를 안 해본 사람은 겁부터 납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기 혼자 먹는 음식을 준비해 본 적이 있었어도 뭐 교회 분들을 섬기기 위해서 뭐 오뎅탕을 만들어야 된다, 뭐 카레를 해야 된다 그러면 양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준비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겁부터 나게 되죠. 그런데 이제 경험이 많이 쌓이게 되면 이런 것들을 준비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 필요한 재료들을 주실 것이고, 만약에 내가 능력이 부족하면 아론과 훌처럼 돕는 자들을 보내주실 것이고, 다윗처럼 용사들을 보내주실 것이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하라고 요청하시는 것은 뭔가 하나님의 의지와 뜻이 있는 것임을 깨달아 알기 때문에, 합력하여 선이 될 것을 알기 때문에 온전한 순종으로 믿음으로 나아가게 된다라는 거지요. 이 성전 건축은 지금 그 지경을 우리 가운데 설명하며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수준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수준까지, 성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수준까지 다다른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자기의 것들이 깎아지고 하나님의 그릇들로 만들어져서 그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담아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성전을 만들어가는 것, 그렇게 우리가 성전된 자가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의도와 뜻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옥토교회가, 성도님들과 교회가 넉넉하여지고 깊어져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그 지경까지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자, 말씀을 보겠습니다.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설명합니다. 다윗 왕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되었으나 아직 어리고 미숙하여 이 공사는 크도다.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이게 이제 어떤 의도로 말하고 있냐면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도가 있다라는 뜻이죠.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의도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나 직분을 사람의 뜻대로 판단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아는 지경까지 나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직분을 맡길 때 우리가 이제 직분을 얻게 되는 것은 사람의 뜻으로 생각해 보면 뭐 능력이 탁월한 것도 아니고 경험이 많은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위한 것, 하나님의 의도가 담긴 것이었죠. 그래서 직분을 맡겨주시면 그 직분대로 사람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자리가 사람을 만드는 것처럼 우리에게 타이틀을 먼저 주시고 형식을 먼저 주시고 그것들을 채워가는 것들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므로 여기에서 성전 건축 또는 하나님이 주신 직분들은 다 사람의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도와 뜻이 있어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기 때문에 사람의 뜻대로 판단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기억하여 믿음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지경까지 다다를 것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그 내용으로 주시는 것이 그 다음에 이어지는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이 마음을 고백하고 있는데요. 삼 절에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소유한 금, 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다. 자, 재물을 준비하는 것, 금과 은을 준비하는 것뿐만 아니라 중요한 것은 마음으로 내 마음이 성전을 사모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특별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거지요. 물질을 준비하고 마음을 드리고 몸을 드리는 것은 우리 심령도 하나님께서 바꾸시는 것인데, 우리의 마음의 생각들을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우리가 이제 인정하게 되고 받아들이게 되고 순종하는 지경까지 나아가게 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묵상하면서 제가 목회자로 이어올 때 처음에 그 순간들이 저는 생각이 났습니다. 어, 콜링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부르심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갈등했죠. 왜냐하면 어, 저는 우리 가족은 기독교 가정도 아니었고 또 제가 뭐 신앙적 배경이 많은 사람도 아니었고 무엇보다 지식도 부족하고 경험도 부족했기 때문에 과연 할 수 있을까라는 그 걱정과 염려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짧은 시간 동안 망설였습니다. 그런데 점점 점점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주시냐면 그 일을 감당하면 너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계속 주시더라고요. 지식도 없고 경험도 없지만 그 일을 감당하는 그 자체가 너무 재밌겠다, 즐겁겠다, 좋겠다, 더 나아가 이것이 참 영광스러운 일이겠다라는 마음을 계속 주셔서 결국 조금씩 조금씩 설득되어서 나중에는 아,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의 지경까지 이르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으로 준비하고 나아갔는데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길을 열어주셔서 지금의 길까지 나오게 됐습니다. 교회를 나오고 직분을 맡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 잘할 수 있을까? 어, 염려되기도 하고 또는 망설여지기도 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심은 아무것도 없는데 너무 우리에게 뭘 해내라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다 준비를 마치셨어요. 그래서 그것들이 어떻게 있는지를 발견케 해주신다는 거지요. 놀랍게도 그때마다 하나님 함께 하셨고 그때마다 필요한 지혜도 주셨고 또 물질도 주셨고 사람들도 붙여주셔서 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길이었구나. 나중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라 하시면 믿음으로 받는 연습이 되어야 되겠다. 이런 결정과 고백을 했던 순간들이 떠올랐습니다. 자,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갖게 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사모하게 하시는 것. 세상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죠. 왜 저런 일을 하는가. 그러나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그 고백들, 증거들이 있게 될 텐데, 자, 이것들로 우리의 마음들을 채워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가장 귀한 것으로 드렸다 증거하고 있죠. 칠 절과 팔 절입니다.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위하여 금 오천 달란트와 금 만 다리, 은 만 달란트와 돈 만 천, 만 팔천 달란트와 철 십만 달란트를 드리고 보석을 가진 모든 사람은 게르손 사람 여히엘의 손에 맡겨 여호와의 성전 공간에 드렸다. 이걸 이제 수치로 계산하면 엄청난 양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것을 한 번에 드렸는가라고 이제 의시, 의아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한 번에 드렸다라기보다는 그런 자원하고 성심으로 했다라는 것은 이제 상징적으로 이제 보여주는 것이고, 실제로 성전 공사가 계속 이루어질 때까지 사람들이 최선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모든 것을 드렸음을 이 수치와 모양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하는 모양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매 순간 성전이 이어지는 그 매 순간 전심을 다하고 그 말씀을 온전히 감당해 나아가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뜻대로 담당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대로 마음을 드리고 뜻을 드리고 정성을 다하는 것. 자, 이것을 물질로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다윗만 한 게 아니라 백성들도 함께 나섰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모두가 한 마음이 되어서 함께 연합하여서 모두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나아갈 때 이것이 기쁨의 역사요 하나님의 성전된 역사로 우리 가운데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교회가 어, 가장 아름다운 것 중에 하나가 한 마음을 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모두가 다 함께 연합하여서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을 내 것이라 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것으로 여기며 정성을 다하고 뜻을 다할 때, 그러면 하나님의 놀라운 일도 일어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는 서로 한 마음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영광을 함께 기대하게 되었기 때문에 기쁨이 넘치고 즐거움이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아이를 위해서 기도했던 시간들이 있는데요. 그 아이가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와서 기쁨으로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놀랍게도 우리가 마음을 품었을 뿐인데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을 뿐만 것뿐인데 우리에게 응답해 주셨구나, 그 고백을 우리가 함께 만끽하면서 그를 위해서 함께 기도했던 어머니와 또 당사자와 기도에 참여했던 저희들도 그 참 기쁘고 감사했던 순간들을 누리게 됐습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 가운데 또 앞으로 행하는 모든 가운데 우리 하나님 함께해 주실 텐데요. 오늘 본문처럼 자원하여서 성심을 다하여서 하나님께 모든 걸 내어 맡기는 우리 믿음의 성도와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